흥행이 됐으면 좋겠죠. 흥행은 뭐 너무나 배우들이나 아니면 뭐 영화에 참여한 함께 고생한 모든 이들이 간절히 다 원하는 그런 부분이겠죠. 그렇지만 그건 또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 영화는 현실을 참 잘 반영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영화를 보셨으니까 아마 1년에 그동안에 있었던 어떤 사건들 그리고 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건들과 현실적으로 굉장히 아주 맞닿아 있다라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. 그런 부분들이 지금 많이 지쳐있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어떤 통쾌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작용을 하기를 바랄 뿐입니다.